안녕하세요. ADMTV입니다. 싸울아비 키우기, 이게 지금 이제 운영자님께서 열심히 고치고 계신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사람에 따라 틀린데요. 새로 깔았을 때는 안 튕기다가 또 다음날부터 막 튕긴다는 분도 계셨고요. 게시판 글을 봤어요. 뭐 몇 시간마다 한 번씩 튕긴다. 저는 거의 5분에 한 번씩 튕기기 때문에, 예, 아이고. 네, 지금 여기 제가 아시겠지만 슬레이어 키우기도 하고 있고요. 아이고, 돌아가야겠다. 슬레이어 키우기 실행돼 버렸네. 잠깐 슬레이어 키우기 안에, 예, 슬레이어 키우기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어찌다 멋진 마왕도 하고 있고, 드래곤 라자 오리진, 그리고 프리스톤 테일 M 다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예, 플레이어입니다. 싸울아비를 켜면은 이게 5분을 못 버텨요. 잘 모르겠습니다. 용량으로 따지면은 프리스톤 테일 M이 굉장히 무거운 게임이죠. 왜냐면 MMORPG에다가 뭐 PK도 뭐 가능하고 다 이러다 보니까 저기는 아이템 종류만 해도 싸울아비 키우기에 한 수십 배? 수십 배도 넘죠? 네, 그렇게 많은 다양한 시스템, 컨텐츠도 아마 한 10배 이상 많을 텐데요. 저런 게임들도 문제없이 더라고. 슬레이어 키우기는 거의 한 뭐 1년 반? 2년 다 돼가죠. 슬레이어 키우기 같은 경우 제가 1년 동안 여기서 플레이를 했던 거고요. 근데 슬레이어 키우기 같은 경우는 1인 개발이었는데 초반에 1인가 2인 개발이었던 것 같은데 그것도 그렇게 문제가 안 됐는데 싸울아비 키우기는 글쎄요, 몇 분이서 만드셨는지 모르겠는데, 예, 다시 이게 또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딱 하고 나면 빨리 저장 눌러야 됩니다. 이렇게 저장을 눌러야지 좀 이따 또 튕기더라도 문제가 안 될 거고요. 아, 이게 신단이 지금 올라가질 못하고 있습니다. 매번 튕기다 보니까 신단이 지금 레벨이 7입니다. 7. 아우, 정말. 네, 이렇고, 제가 지금 뭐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여기서 절정 모드를 해놓으면 좀 버틴다는데 전 절정 모드 잘 못 버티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시간상으로 되는 데까지 일단 제 육성한 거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지역에서 이제 스킬 세팅 같은 경우는, 무공 세팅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산탄슈랑 그리고 캣검 남마 그리고 투혼이랑 동문마경유를 쓰고 있습니다. 뭐 이게 정답은 아니고요. 스테이지 밀 때는 운기 뭐 이런 것도 좀 필요한데요. 저는 지금 여기서 수련 쪽에서 초월 능력을, 예, 금화 획득량이랑 아이템 획득 확률, 금화 획득량 요렇게 지금 맞춰가지고 사용하고 있어요. 한쪽에서는 이 공격 속도가 나은가 싶어가지고 공격 속도랑 치명타 피해량으로 맞춘 것도 있고요. 요거는 아이템 획득 확률 증가로 좀 맞춰봤어요. 아이템을 조금 많이 먹고 싶어가지고. 또 하나는 치명타, 아휴, 아, 또 튕겼다. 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laughs> 그러니까 예, 그리고 지금 유니티 로고가 뜨는데요. 이거는 저쪽에 결제를 안 해서 뜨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 유니티 1년 사용료가 100만원 정도 하는데 그거 하면은 저 앞에 유니티 로고 안 뜹니다. 제가 워낙 이 게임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유니티 로고 뜨는 거 보면 다, <laughs> 네. 빨리 100만원 벌으셔가지고 저 유니티 로고 안 뜨게 해주세요. <laughs> 100만원만 내면 되는데 그거 1년 동안 쓸 수 있는 건데 저 유니티 로고 계속 뜨는 거 보니까 좀 보기 불편해서요. 네. 자, 그리고 지금 또 렉이 막 걸리기 시작하네요. 네. 그 다음에 무공 쪽에서 네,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운기 쪽은 제가 이제 스테이지 밀 때는 운기 쪽을 씁니다. 왜냐하면 운기가 생명력을 계속 회복하고 있기 때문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운기를 쓰고 있습니다. 현재 이게 뭐지? 특초월 패키지 3 해가지고 보석이랑 몽환의 수정을 15개나 주는 게 있는데요. 2시간 10분 남았는데 계속 2시간 10분이네요. 왜냐하면 제가 튕기니까 계속 2시간 10분씩 예, 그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좀 지저분하더라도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왜냐하면 이 게임 자체가 지금 상당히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요. 제가 영상, 이 게임이 재밌어가지고 자꾸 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계속 튕긴다고 영상을 못 찍으면 좀 서운할 것 같아가지고요. 수련 쪽에서는 공격력하고 생명이 있는데 보통 같은 비율로 찍으라고 하시던데, 현재 제가 예, 비슷하게 거의 맞췄습니다. 그리고 치명타 피해량이 2 등급까지 올라가서 너무 높아가지고요. 빨리 180을 달성해야지 치명타 피해량 이거 일신 피해량을 올릴 수가 있어가지고 저걸 지금 노리고 있고요. 여기서 공격력, 생명력, 금화 획득량도 조금 찍었습니다. 경험치는 아예 안 올렸고요. 무공 피해량 혹시나 싶어갖고 한번 찍어봤는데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하나도 안 찍는 것보다 나은 것 같아가지고요. 1이라도 찍는 게 낫겠다 싶었고, 지금 아, 또 튕겼다. 네. 네, 이게 자꾸 튕기네요. 저 옵션 쪽에 들어가서 환경 설정인가요? 요거, 안 뜨겠네. 환경 설정 알려주신 대로 맞췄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네, 아, 이거 보시는 분들이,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되게 답답해 하실 것 같은데, 아, 이게 참, 저도 방법이 없습니다. 이 방법이 없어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이 걱정이 되네요. 이걸 다 편집할 수도 없고요. 매번 튕기는 거를. 예, 최대한 안 튕기도록 조심해서, 예, 클릭을 조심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데이터 적용하고요. 그럼 데이터 적용하게 되면 이거 저장 안 되는데?
저장이 아마 안 될 거예요. 4분 보상이 또 들어왔네요. 그럼 요거 저장해 놓겠습니다. 이렇게 저장은 연속으로 안 되는 거 아시죠? 출석 체크 보면 현재 제가 8일째고요. 장비 쪽을 보면은 현재 이거 뭐지? 칼은 SS, 그리고 공갑은 SS, 활은 공갑이 왜 SS지? SS5 아니었나? 튕겨서 그때 사라졌나? 분명히 이거 4였는데? 아마 튕기면서 이게 날아가는, 제가 4짜리 뽑아서 엄청 좋아했었는데 튕겼나 봅니다. 활은 지금 제가, 활도 왜 4개지? 활도 5개였는데? 아, 튕겨서 데이터가 날아가다 봅니다. 이것도 뽑았는데. 아, 아무튼 얘를 이제 무기를 강화를 했고요. 무기를 승급하려 했더니 이상한 이 활이 필요합니다. 아, 제가 이거 보고 좀 많이 실망했어요. 이 활은 여기 상점에 가가지고요, 캐시를 막 쓰다 보면은 마일리지 쌓이죠. 그 마일리지로 살 수가 있습니다. 아, 정말 이게 너무 아쉬워요. 이게 던전에서 구하면 된다? 던전에서 어디서 구해요? 이 백령 지하 묘지 도대체 어디서 나온지도 뭐 안 알려져 있고요. 소탕해도 안 나오더라고요. 획득 가능 보상이 이렇게만 나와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네, 도대체 백령 지하 묘지에서 언젠가는 구하겠다는데 지금 제가 승급을 할 수 있는데도 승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현금을 써가지고 현금으로 또 그걸 만들어야 되고, 혹시 다른 방법 없을까요, 이거? 아, 이게 정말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게 뽑기가 진급이 멈춰버렸어요. 보주도 지금, 예, 이렇게 돼 있는데, 보주도 승급하려면 이거를 그냥 캐시로 사는 게 아니라 캐시를 소모해서 그거를, 아, 이거는 진짜 잘 모르겠습니다. 캐시를 소모해서 이렇게 이 마일리지로 구매를 하게 하는 거는 정말, 정말 조금 이 부분은 정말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고요. 그 말로 이제 이거, 다이아몬드로 이거 오늘 1시간 뒤에 이걸 구매해야 된다. 저 개발자님 이거 한번 좀 봐주세요. 이거 어떻게 진급하는 강화석을 마일리지로 구매를 했는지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좀, 아, 또 튕겼네. 공감할 수가 없고요. 어쨌든 싸울아비 키우기가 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에 제가 스샷도 올리고 영상도 올리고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빨리 좀 그 프로그래머분 좀 닥달해서요. 프로그래머분이 좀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은 그 프로그래머분한테 아는 지인들한테 좀 물어보라고 하세요. 지금 뭐 하다 아니면 슬레이어 키우기에 연락하든지, 어쩌다 멋진 마왕에 연락을 해보든지, 드래곤 라자 오리진에 연락하든지, 프리스톤 테일 M에다가 전화해서 한번 물어보세요. <laughs> 어떻게 하면 게임이 안 튕기는지. <laughs> 아무튼 게임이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상화되기 전까지 다음 영상 만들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멋진 영상으로 만나뵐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A게임TV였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